좀 더 얇게 썰었어야 되는데. 아무 파나 쓰셔도 됩니다. 돼지 목 등심 살 뭐 그런 겁니다. 한 덩어리는 나중에 쓰고 오늘은 두 덩어리만 쓰겠습니다. 이렇게 잘라야 되나? 맞네요. 한 덩어리만 하겠습니다. 스댕팬에 바다 한 조각입니다. 마늘같이 돼지고기 무국입니다. 소고기, 무국은 소고기, 돼지고기가 훨씬 맛있습니다. 물 한 1리터 정도 부었습니다. 양조간장보다 국간장을 넣을 걸 끓이는 걸 보여드려야 되나? 거품은 이따 걷어내겠습니다. 기름이라 안 걷어도 되나? 전자레인지에 밥 돌리는 3분, 2분 15초 동안만 끓이겠습니다. 많이 싱거워서 황태로 만든 다시다. 오, 쉣. 짜면 물 부어야지. 어쩔 수 없지. 돼지고기 무국 끓였고요. 국물이 너무 많네. 아까 소금이 왕창 들어가가지고 짭니다. 건더기만 건져 먹고 물은 다른 것도 해 먹어야지. 콩밥이고요. 콩밥. 굴을 <clears throat> 냉동실에 살짝 넣어놨더니 이빨이 쉽니다.
짜긴 하지만 맛있다. 참고로 삼겹살로 하시면 더 맛있습니다. 먹는 것도 오늘은 여기까지. 좋은 저녁 되십시오.